안녕하세요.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저는 대한변호사협회 공식인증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이자 제주지방법원 재판부별 국선변호사, 제주지방법원 논스톱 국선변호사를 역임하면서 수많은 형사사건의 변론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왔으며 현재 다수의 형사사건의 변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형사사건 스페셜리스트로서 오늘은 구속적부심사 청구의 성구, 청, 성공적인 인용을 위한 대응 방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속적부심사 제도란 수사기관의 불법, 부당한 구속에 대한 사법적 구제수단으로 신체의 자유보장을 위한 헌법상 권리입니다. 구속의 적법성과 필요성을 법원이 심사하는 제도입니다. 법적 근거로는 헌법 제십이 조 제육 항의 체포 구속적부심사 청구권, 그리고 형사소송법 제이백십사 조의 이의 체포와 구속의 적부심사 등이 있습니다. 성공적 인용을 위한 핵심 전략으로는 우선 청구 시기의 전략적 선택이 필요합니다. 구속 직후 신속한 청구를 검토해야 하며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가 감소된 시점을 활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 합의 등 구속사유 해소 후 청구하는 것이 중요할 수 있습니다. 청구서 작성의 핵심 사항으로는 구체적인 석방 필요성을 제시하고 불구속 수사가 가능한 사유를 제시하며 도주, 증거인멸 우려 해소 방안을 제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주요 인용 사유별 대응 전략으로는 우선 첫 번째는 구속사유 부존재 주장이 있습니다. 주거부정 해소 입증 자료를 제출하고 증거인멸 가능성이 없음을 소명하며 도주 우려 없음을 뒷받침할 자료를 확보해서 제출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례성 원칙 위반을 주장할 수도 있습니다. 범죄의 경중과 구속의 필요성을 비교하고 피해 정도와 구속으로 인한 불이익을 대비하며 사회적 유대관계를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실무상 유의사항으로는 우선 심문기일 준비와 관련해서 피의자 진술을 사전에 정리할 필요가 있으며 제출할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할 필요가 있고 보증금 납부 능력 등을 입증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석방 조건 제시를 준비해, 준비해야 합니다. 적정 보증금액을 산정하여 하고 주거 제한 등 조건 수락 가능성을 검토하며 전자장치 부착 동의 여부를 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구속적부심사 청구의 인용을 위해서는 단순히 형식적인 청구가 아닌 철저한 준비와 전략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특히 구속사유의 해소를 위한 구체적인 방안과 입증 자료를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구속적부심사 청구를 고민 중이시라면 언제든지 제주 형사전문 변호사 김성학 법률사무소를 찾아주시면 신속, 정확한 해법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감히 최고라고 자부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의 권리를 지키고 항상 최선의 결과로 만족을 드리는 제주 형사전문 김성학 변호사입니다. 감사합니다.